그가 또 조각목으로 번제단을 만들었으니 길이는 다섯 규빗이요 너비도 다섯 규빗이라. 네모가 반듯하고 높이는 세 규빗이며 그 네 모퉁이 위에 그 뿔을 만들되 그 뿔을 제단과 연결하게 하고 제단을 놋으로 쌌으며 제단의 모든 기구 곧 통과 부삽과 대야와 고기 갈고리와 불 옮기는 그릇을 다 놋으로 만들고 제단을 위하여 놋 그물을 만들어 제단 주위 가장자리 아래에 두되 제단 절반에 오르게 하고 그 놋 그물 네 모퉁이에 채를 꿰을 고리 넷을 부어 만들었으며 채를 조각목으로 만들어 놋으로 싸고 제단 양쪽 고리에 그 채를 꿰어 매게 하였으며 제단은 널판으로 속이 비게 만들었더라. 그가 놋으로 물두멍을 만들고 그 받침도 놋으로 하였으니 곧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의 거울로 만들었더라. 그가 또 뜰을 만들었으니 나무로 뜰의 남쪽에는 세마포 포장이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그 북쪽에도 백 규빗이라. 그 기둥이 스물이며 그 받침이 스물이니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서쪽의 포장은 쉰 규빗이라. 그 기둥이 열이요 받침이 열이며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며 동으로 동쪽에도 쉰 규빗이라. 문 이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이요 그 기둥이 셋이요 받침이 셋이며 문 저쪽도 그와 같으니 뜰문 이쪽 저쪽의 포장이 열다섯 규빗씩이요 그 기둥이 셋씩 받침이 셋씩이라. 뜰 주위의 포장은 세마포요 기둥 받침은 놋이요 기둥의 갈고리와 가름대는 은이요 기둥 머리싸개는 은이며 뜰의 모든 기둥에 은 가름대를 꿰었으며 뜰의 휘장문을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늘게 꼰 베실로 수놓아 짰으니 길이는 스무 규빗이요 너비와 높이는 뜰의 포장과 같이 다섯 규빗이며 그 기둥은 넷인데 그 받침 넷은 놋이요 그 갈고리는 은이요 그 머리싸개와 가름대도 은이며 성막 말뚝과 뜰 주위의 말뚝은 모두 놋이더라. 성막 곧 증거막을 위하여 레위 사람이 쓴 재료의 물목은 제사장 아론의 아들 이다말이 모세의 명령대로 계산하였으며 유다 지파 훌의 손자요 우리의 아들인 브살렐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모든 것을 만들었고 단지파 아히사막의 아들 오홀리압이 그와 함께하였으니 오홀리압은 재능이 있어서 조각하며 또 청색 자색 홍색 실과 가는 베실로 수놓은 자더라. 성소 건축 비용으로 드린 금은 성소의 세겔로 스물아홉 달란트와 칠백삼십 세겔이며 계수된 회중이 드린 은은 성소의 세겔로 백 달란트와 천칠백칠십오 세겔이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 세겔씩이라. 은 백 달란트로 성소의 받침과 휘장문의 기둥 받침을 모두 백 개를 부어 만들었으니 각 받침마다 한 달란트씩 모두 백 달란트요. 천칠백칠십오 세겔로 기둥 갈고리를 만들고 기둥 머리를 싸고 기둥 가름대를 만들었으며 드린 놋은 칠십 달란트와 이천사백 세겔이라.
이것으로 회막 문기둥 받침과 놋제단과 놋그물과 제단의 모든 기구를 만들었으며 뜰 주위의 기둥 받침과 그 휘장문의 기둥 받침이며 성막의 모든 말뚝과 뜰 주위의 모든 말뚝을 만들었더라.
출애굽기 삼십팔 장을 읽으십시오. 성막에 사용되는 모든 물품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즐거이 하나님께 바친 것입니다. 따라서 이 물품들을 허비하거나 소홀하게 다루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성막 건축에 들어간 재료의 목록을 살펴서 건축 비용을 계산합니다. 그 결과 금은 일 톤이 조금 넘게 사용되었고 은은 약 삼 점 칠오 톤 정도 사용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의 인구를 조사하여 이십 세 이상의 성인의 숫자를 파악하고 이렇게 조사하여 받은 성인은 생명의 속전을 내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부자라고 반세겔을 더 내거나 가난한 자라고 덜 내서는 안 됩니다. 은의 총량인 백 달란트 천칠백칠십오 세켈은 삼십만 천칠백칠십오 세겔인데 이것은 이십 세 이상의 성인마다 반세겔씩 모두 다 자기 생명의 속전을 낸 합계입니다. 인구조사 때 이스라엘 백성의 성인은 모두 몇 명이었는지를 알려주는 구절은 어디입니까? 이십육 절 계수된 자가 이십 세 이상으로 육십만 삼천오백오십 명인즉 성소의 세겔로 각 사람에게 은 한 베가 곧 반세겔씩이라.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언약 백성을 부르시고 저들에게 하나님의 성전과 성막에 관한 모든 일들을 만들게 하시되 하나님 그들이 자원함과 감동됨으로 필요한 모든 것들을 하나님 앞에 넘치도록 드리게 하여 주셨습니다. 또한 하나님 아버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 성인들은 생명의 속전을 내도록 하여 하나님 아버지 가난한 자나 부한 자나 모두 각각 반세겔에 자기 생명의 속전을 내게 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이러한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일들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주시고 우리 모두가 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감사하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의 영광을 찬미하는 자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